아이고, 목사님.
반갑습니다.
목사님 어떻게 잘 지내시죠?
잘 지내려고 노력합니다.
<clears throat>
항상 대답을 그렇게밖에 못해요.
은혜로 사는 거죠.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나요?
그 사역자의 삶이 그렇죠. 자기 마음대로 되지도 않고 넉넉하지도 않고 정말 고비가 항상 많은 것 같아요.
음.
그게 어쩔 수 없는 패턴이에요.
아,
교회 안 나오는 세상 사람들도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은 바닥에서부터 시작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은 하나님이 일꾼으로 부르신 분들은 더 확실하게 다듬으시는 것 같아요.
평생 다듬기만 하시다가 <laughs> 끝난 거.
아유, 그 죽을 때까지 다듬어지는 거죠. 조금씩 성숙해지는 거죠.
음. 목사님 그래도 필라델피아에서 오래 사역하셨잖아요. 좀 어떠세요? 이민교회 이렇게 사역해보면.
이민교회 교육부, 주일학교 중고등부, 청년부까지, 심지어 장년부 그 교육 그 부분까지, 이민교회 이제 그 뿌리부터 시작해서 자라나는 모습을 보면서 이민교회의 문제점이 뭔가, 아, 이민교회가 풀어야 할 숙제가 있구나.
네.
이민교회가 점점점 이제 나이 든 사람들이 지금 많은 상태라서 교회는 어떻게 될까?
음. 음.
없어질 확률이 높다는 거죠. 왜냐하면 들어오는 사람이 없으니까.
음. 없으니까.
이런 일들이 벌써 몇십 년 전부터 있었는데 목회를 하는 목사님들은 현실 유지를 위해서 그런 것까지 생각을 못 하는 거죠.
음. 음.
특별히 하이 스쿨을 졸업하면은 교회로 안 들어와요.
네.
Visitor, 그냥 방문객으로 오는 거지 멤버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.
음.
이제 젊은 사람들이 없어지는 거죠. 이제 이 부분이 지금은 심각한 거죠. 작은 교회, 중간 사이즈 교회도 어른들만 많이 있지 어린아이들은 없잖아요. 어린아이들이 가끔 울고 그러면 좋아해요.
사람 사는 소리가 난다고.
그 소리 계속 들리도록 내버려 두라고.
음.
그 말 들으면 마음이 찡한 거예요.
음.
지금은 그 소리가 너무 귀한 거예요. 이천이 년도에 한국을 갔을 때 처음 다녔던 교회를 갔는데 어린 시절 그분들이 부모가 돼 자녀들이 같이 한 교회를 다니는 걸 보면서 왜 이민교회는 저게 안 되나, 부모와 자녀들이 왜 같이 못 다니느냐.
네.
일단 이 세들은 언어가 다르고 culture가 달라요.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요. 여러 가지 타입이 나와야 돼요. 지역마다 그 교회 특색에 따라서 여러 가지 패턴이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게 여기저기서 나오고 어떤 교회들은 그 모습이 우리 교회하고 좀 맞겠다. 일단은 일 세, 이 세가 나눠지는 교회 자체가 일단은 안 좋은 거고, 뭐 또 그게 자연스럽게 나눠지면 또 어쩔 수 없는 거죠. 모델이 될 만한 교회가 여기저기서 좀 세워졌으면 좋겠어요. 이민교회는 특수목회잖아요.
선교지죠, 선교지, 목사님.
선교지예요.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미국이라는 그 물살에 문화에 그냥 완전히 쓸려버리는 그런 게 된 거죠.
잡아먹힌 거죠. 뭐. 잡아먹힌 거죠.